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이 은퇴하고 이제 백성들이 원하던 인간 왕을 세우기 직전에 사무엘이 마지막으로 소감과 또 당부를 하고 있는 일종의 사무엘의 은퇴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은 이 앞선 시대, 그러니까 이 사사시대를 몇 마디 말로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 사사시대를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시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급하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찾고 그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어서 해결해 주시고 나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래서 또 어려움이 오면 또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그래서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어서 구원해 주시면 또 조금 지나서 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범죄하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 바로 사사시대의 역사라고 지금 사무엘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면 <clears throat> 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왕으로 제대로 모시고 섬긴 적이 없습니다. 자기들이 주인인 거죠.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하나님은 급할 때 자기들을 도와주시는 어떤 도움의 세력, 조금 우리가 낮게 표현하면 하나님은 자기들이 급할 때 도와주는 도우미 정도로 그렇게 지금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해결되고 나면 이젠 됐다. 또 자기 삶을 살다가 또 범죄해서 어떤 어려움이 또 생기면 또 하나님 또 부르고, 또 하나님 또 사사를 보내어서 또 편안해지고 나면 또 하나님 잊어버리고, 그럼 결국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것이 아니고 자기들이 주인이고 자기들이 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필요할 때 급할 때 불러서 쓰는 그런 어떤 종이나 하인처럼 여기는, 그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태도였습니다. 한 번도 하나님을 제대로 왕으로 섬긴 적이 없습니다. 그럼 지금도 왕이 필요하다고 말한 이유가 뭡니까? 사사는 늘 한자리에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늘 급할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때 나타나서 자기들을 도와주는 그 사사보다는 늘 왕의 자리에 딱 한 사람이 딱 버티고 앉아서 자기들을 언제나 늘 든든하게 지켜주는 그런 왕이 필요하다. 사사는 늘 다스리는 게 아니죠. 그러니 사사가 없으면 또 불안해지고, 그런 것보다는 왕이 한 사람이 딱 있어서 언제나 우리를 좀 든든하게 지켜줘서 내가 좀 내 마음대로 좀 편안하게 살게 해주면 좋겠다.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왕을 구하는 진짜 이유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는 아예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마음 자체가 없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마다 사사를 보내어서 구원해 주시면서 너희들의 진정한 왕은 나다. 내가 너희를 지킨다. 내가 너희를 보호한다. 그러니 나를 경외하라. 그런 뜻으로 계속해서 어려울 때마다 사사를 보내주시고 보내주시고 그러는데, 그들은 생각할 때 인간 왕이 없으니까 사사와 같이 이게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이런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주니까 이게 늘 불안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왕으로 섬길 생각을 하지 않고 인간 왕을 세워서 든든하게 세워놓고 우리는 좀 편안하게 우리 마음대로 내 삶을 살아보자. 이게 지금 왕을 구한 이스라엘 백성의 진짜 마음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원하는 그 왕을 그럼 세워봐라. 정말 너희를 안전하게 든든하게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왕인지 너희가 직접 경험해보라. 그런 뜻에서 그들이 원하는 왕을 세우라고 허락하셨고, 그가 바로 사울왕입니다. 여러분 13절에 보면 지금 사무엘이 뭐라고 표현합니까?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그랬죠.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 왕이 있으면 사사시대와 달리 든든하고 행복하고 안전하게 될 줄로 너희들이 생각해서 그렇게 왕을 구하니 이제 너희가 원하던 그 왕을 한번 세워봐라. 하나님이 지금 허락하시는 것 같지만 결국은 여러분 너희들이 원하는 그 삶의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너희 스스로 한번 경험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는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14절 15절인데요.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 여러분 이 말씀은 계속 성경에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출애굽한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반복되는 말씀. 너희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그 말씀을 따르면 너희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을 왕으로서 모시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면 너희에게 복이 있다. 그게 진짜 복이다. 너희가 안전하게 되고 너희가 평안하게 되고 너희가 든든하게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할 때, 그럴 때 너희 삶에 진정한 행복과 안정과 평화가 있다. 지금 인간 왕을 세운 이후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뭐라고 그랬죠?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
왕이 아니라 너희 왕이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사울을 왕으로 허락하시면서도 만일 이 왕이 나를 잘 따르고 나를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으로 바르게 모시고 섬기면 내가 너희의 번영과 안전을 보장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다. 사사시대와 똑같을 것이라는 겁니다. 왕을 세운다고 해서 사사시대와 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는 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려는 마음이 없는 이 마음과 너희들의 지금의 이 태도를 버리지 않는 한 사사시대와 왕을 세운다고 해서 달라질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죠. 자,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진정한 삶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겁니다. 이게 제일 핵심이죠. 하나님을 너희의 왕으로 섬겨라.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라. 성경이 끊임없이 반복하고 성경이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 너희의 왕이시다. 예수 그리스도 너희의 주인이시다. 주님이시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우리 인생의 참된 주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 삶의 참된 주님으로 모시고 그분의 다스림과 그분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거죠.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다. 급하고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지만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왕으로는 모시지 않는 이런 삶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급하고 필요할 때, 여러분, 나는 내 삶을 그대로 살아가고 싶고 내가 원하는 내 삶을 살아가는데 뭔가 도움이 되고 뭔가 방해가 되는 어떤 것이 있을 때는 하나님이 좀 나타나서 그걸 좀 해결해주고 도와주고, 여러분, 그런 마음, 그 중심으로 여전히 나는 내 삶을 살겠다. 하나님 다스림을 받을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필요할 때, 내가 어려울 때 나타나셔서 날 도와주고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런 신앙은 하나님 기뻐하신 신앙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은혜를 주셨을 때 그 은혜를 알고, 하나님 내 삶의 진정한 왕이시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존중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은 친히 우리의 왕이신 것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의 건강과 행복과 안전이 있는 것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은 내 삶을 다스려 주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할 것은 하나님 나의 왕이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내 위에 참된 삶의 주인이신 것을 내가 인정하면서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여러분 이 고백이 이 새벽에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모든 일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기를 결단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